자, 시작할까요?
됐습니다.
자, 아까 이 관중 이후에 제 나라가 약간 국력이 쇠퇴하고 태자의 자리를 잇습니다.
조금 키워야 되겠다.
그래서 그 나라의 그 어떤 쇠퇴를 또 다시 한번 부흥하려고 하는 분이 바로 안영인데, 이분은 이름에서 보듯이
어린애네.
어린 아이의 영자를 썼는데, 이분이 태어날 때 상당히 그 뭔가 건강치 못하게 태어나서 집에 아버지가 어린애까지는 자라야 된다는 주술적 의미로 이제 레피시절입니다.
응.
약간 그렇게 해서 이름을 어린아이 영자를 썼어요. 이분은 그래서 키가 육척. 육척이라는 것은 우리나라 보면 뭐 삼십 센티미터 보면 뭐 백팔십이 아니고 이때는 이십이 점 오 센티미터예요. 한자가.
어, 그래.
그러니까 백삼십오 센티미터, 백사십이 안 된 아주 작은, 그러니까 유, 이렇게 초등생만의 키예요. 그리고 얼굴도 그렇게 잘생기지 않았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분은 외모적인 얘기가 되게 많이 나와요. 그것 때문에 굉장히 저기고, 안영은 실제 이제 뭐 춘추시대의 그 두 명의 재상 중에 한 명이라고 하고, 그 다음에 사마천이 최고 흠모하는 분이 이분이라고 보면 돼요. 관중보다 더. 실제 여기는 삼 대에 걸쳐서 재상을 합니다. 그, 저기는 영공 이후에 <clears throat> 장공, 그 다음에 경공, 이렇게 삼 대에 걸쳐서 안영은, 근데 이분은 비씨 오백 년에 돌아가셔요. 그러면 이때가 언제냐면, 자, 우리가 이게 이때 돌아가시니까 육십 세, 칠십 세만 해도 요 앞에가 원래 이렇게 돼 있는데, 어느 책에는 이게 이제 오백칠십팔이라고 나오는 적도 있어요. 그래서 약 칠십 대 중반에 돌아가신 걸 보고 태어난 건 모르지만, 그러면 이때가 언제냐면 공자님이,
칠백칠십이 년.
공자님이 비씨 오백오십일 년이라고 했어요. 그 다음에 손자, 우리나라는 손자병법의 손자 이분도 비씨 오백사십오 년, 여섯 살이 어려요. 숫자가 큰 게 오래된 거잖아요, 비씨니까. 그 다음에 노자가 있었잖아요. 노자 이 선생님은 나이가 몰라요. 근데 이분 공자가 찾아가서 선생님 이유라는 겁니까? 이분보다 많아요. 그러니까 여기는 이, 이, 저기 안영, 이유를 안자라고 그러는데, 안영이라고 하고 공자와 이 안영 관계가 이, 그, 저기에 나옵니다. 이, 이 둘이 상당히 이 제나라에 와서 관리를 하려고 되게 했는데 안영이 반대예요, 사실은.
그, 저 있고, 그 다음에 손자가 나오면 손자병법에, 그럼 이때가 언제냐면, 그 합려, 그죠? 오나라의 합려가 천하의 패자가 되면서 오나라가 이 모든 힘이 갈 때예요. 그래서 이, 그리고 고, 저기에 안영은 제 나라에서, 손자가 제 나라에서 못 견디고 오나라까지 가서 장군을 한 거는 누가 있었냐면 사마양저라는 거 있어요. 사마양저. 이 사마양저가 누구냐? 병무칠서 중에 하나의 사마병법을 쓴 사람이에요. 그러니까 손자병법의 손자도 이 시대고 이분 다 같은 시대. 그러니까 제 나라가 인재의 나라라 그랬잖아요. 옛날에 제가. 장군도 많이 나오고 인물도 많이. 여기서 요분만 노나라 사람이고 나머지가 다 제 나라 사람들이에요. 여기 시대죠. 그러니까 안자 이분도 자, 자자라고 하는 것은 선생님이라고 스승님이라는 거예요. 예. 그러니까 아무나 잘 관중도 관자라 그래도 안영도 안자라고 하는 것은 다 스승의 칭호라 보시면 돼요. 이 공자가 안영이라고 안 해요. 안자라고 해서 안 선생님이라고 하는 거가 나와요. 자, 그걸 하고, 자, 이분은 어떤 게 특징이냐? 아까 외모는 이렇게 왜소하고 볼품없지만 이 명성이 삼 대에 걸쳐 재상을 했으니까 굉장하신데 촌철살인의 대가다. 그 다음에 외교술의 명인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 사례를 오늘 얘기를 해드릴 건데, 사실은 저기 사마천도 안자에 대한 안영에 대한 얘기가 여기저기 책에 많이 나온다 이거예요. 안자 춘추의 책에도 주로 나오지만, 그래서 자기는 거기에 없는 얘기 몇 가지만 쓰겠다고 해서 간략하게 해서 이 볼거리가 없는 것처럼 그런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마부의 부인 얘기가 나와요. 마부. 이 안영이 사실은 이제 그 재상이니까 그 앞에 이제 마부가 있을 거 아니에요. 그 마부의 부인이 이렇게 내다보니까 자기 남편은 팔 척이에요. 팔 척. 남편은. 그러니까 이거는 백팔십이 넘어요. 이십이 점 오래도. 그리고 잘생기고, 근데 그냥 그 마부인에도 불구하고 의기당당하게 그냥 그 어깨 힘주고 막 그러는 거. 왜 그런 거 있잖아요. 그 운전기사가 막 이렇게 저기 막 더 행세, 자기가 저기처럼 제 타면.
똑같네, 옛날이나 지금.
그러니까 안자가 제 재상이지 자기가 재상이 아닌데 자기가 그 짓을 하는 거고, 여기 부인이 이렇게 그러니까 퇴근해서 돌아오니까 당신하고 못 산다고 이혼하자는 거예요. 어, 이게 무슨 소리야? 그러니까 당신은 키도 크고 잘생기고 그러면 좋은데 왜 마부인 주제에 이렇게 뭐가 저기 자신감, 근자감이 넘치냐? 뭐 때문에. 당신이 모시는 안 선생은, 안자 이 분은 굉장히 겸손하고 모든 지나가는 사람들에게도 그리고 예의를 바르게 하고 그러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제국에 있는 사람이 이 사람을 칭송한다 이거야. 근데 당신은 마부인 주제에 뭐가 그렇게 당당하냐? 그래서 당신은 자기 위치를 모르는 사람이라 난 같이 못 살겠다. 그래서 그 마부가 깊이 반성하고 그 다음날 출근해서 마차를 끌어다 대고 딱 하는데 안영이 보니까 옛날하고 틀리잖아요. 지가 그냥 뭐 재상처럼 하고 다녔는데 다 알고 있었던 거야. 그러니까 그날부터는 사람이 바뀐 거예요. 야, 너 왜 하던 짓 안 하고 왜 그래? 그러니까 어제 와이프한테 엄청 혼났다는 얘기를 한 거예요. 그래서 자기는 새롭게 자기 위치를 찾고, 그래서 그래서 바뀐 걸 보고 안영이 이 사람을 데려다가 마부를 대부에 임명을 해요. 대부는 정확한 직책이 모르지만 뭐 굉장히 높은 직위를 한 번에 등용을 시킵니다. 이게 있을 수 없는 얘기 같은데 현실에도 있었죠. 이 뭐, 그, 요새 뭐 저기 있잖아요. 성남시장 운전기사가 경기도 그 관광 그 일 급이에요. 차관급 다 그거 현대도 있었고 이때도 있었다. 하여튼 그 어수선한 얘기인데 이 얘기를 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사례를 했어요.
비교가 좀 적절해.
자, 안, 음, 자, 안영은
어, 말해도 못 알아차리지.
잘 못 알아들어?
아니, 아니 말해도 못 알아차리는데 알아차리는
<laughs> 네.
그거 대단하네.
것만으로 사람이 대단하다는.
음. 자, 영공 때 얘기해요. 영공을 이제 그 자기 왕을 모실 때 이분은 남장 여인을 되게 좋아했어요. 그게 취미 있잖아요. 자기 취향. 그래가지고 그 궁궐에 있는 모든 궁녀들을 다 남장을 시킨 거야. 그냥 이게 독특하죠? 그러다 보니까 이게 유행처럼 궁궐 밖에 그 도시가 다 여자들이 남장을 하고 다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좀 뒤에 가서 보면 다 남자인데 막 툭툭 치고 잘못했는데 다 남자인 줄 알았는데 여자면은 이게 지금 질서가 불안해진 거잖아요. 그래서 이게 안 된다. 그래서 안영이 이 영공한테 아니 지금 이렇게 다 그냥 여자들이 남장을 하고 다니니까 세상에 이게 뭐가 안 좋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왕명으로다가 남장을 금지해야 된다 한 거야. 근데 자기는 남장 여자가 좋거든. 그래서 지가 그러면 야 밖에는 그건 못하게 하고 궁궐 안은 뭐 우리 내 바운더리에 있으니까 여기는 그냥 할게 그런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안영은 직선자의 직언을 잘해요. 목에 칼이 더. 아니 그거는 양머리를 놓고 개고기 파는 건 뭐가 다르냐. 양두구 얘기 여기서 나와요.
음, 그때 나온 얘기구나.
이게 어때요? 우, 우두 마육이었는데 이게 양두구육이 거기서 온 거예요. 이거랑 뭐가 틀리냐. 그래서 이제 영공이 아예 알았어. 그래서 해제를 해요. 그래서 어떻게 했는데 이분이 죽고 나서 이 장공이 왕이 됐는데 아, 이 친구가 이 또 폭정을 하고 그래서 이제 그 제대로 정치를 해달라고 안영이 충언을 했는데도 얘기를 안 들어요. 그래서 안, 이제 안영이 낙향을 하고 그냥 뭐 자기 뜻을 같이 안 하면 뭐 자기가 있을 수 없다. 그래서 이제 낙향하고 있는데 아닌 게 아니라 이 친구가 자기 부하인 최저 장군 이 내 장군이 와서 이 싸움에서 이겨서 그 부인을 얻어왔는데 이 최저 장군의 부인이 미인이었어요. 상당히 미인이라 여기를 이 최저 몰래 둘이 간통을 하고 그렇게 사통하는 그게 했다가 최저한테 이거를 들켜요. 그래가지고 최저가 이제 막 빡쳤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장공을 자기 집에 불러서 연회를 베풀어요. 그리고서 죽여버려요. 시해를 하는 거예요. 왕을 죽여요. 그러니까 여기가 굉장히 권력가니까 이게 가능한 거잖아요. 아니면 자기가 다른 게 또 이게 뭐 싹 저기. 그래서 최저가 여기를 저기 그러니까 나라가 뒤집어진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 안영이 이제 시골에 있다가 이 소식이 들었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옛날에 한 인물을 했었으니까. 그래서 여기를 가요. 근데 모든 그 대신들이 가면 죽는다. 왜냐면 여기는 사적인 감정에서 이 울분에서 죽였는데 여기 와서 곡을 하거나 뭐 이게 문상으로 온다는 거는 이 최저를 반하는 행동이 해가지고 열받쳐 있으니까 가지 말라 그랬는데 안영은 아니 그건 내가 할 도리가 아니다. 내가 모셨고 아무리 복종하고 내 말을 같이 안 들어줬지만 나의 왕이었다 이거예요. 그래서 그리고 걔가 나를 죽이든 그건 그놈이 할 일이다. 난 그냥 가서 그래 곡을 하겠다. 곡하는 게 예의였나 봐요. 왕이 죽으면. 그래서 이 장공의 시체에 엎어서 곡을 하고 와요. 근데 최영은 죽이려고 했어요. 진짜 뭐, 뭐 다. 그래서 죽이려고 칼을 빼니까 옆에 있는 측근의 그 부하들이 그러면 안 된다. 장공은 자기 마누라를 건드려가지고 그건 죽이는 건 누구도 이해하지만 이분은 뭔 죄냐 이거야. 여기를 죽이면 지금 천하가 다 아는 이 인재고 명상, 명재상이었고 덕망이 높은 사람을 죽이면 너는 실제로 명분이 없다. 그래서 부하들의 만류에 못 죽여요. 그래서 이제 다 하고 집을 나와서 마차를 자기들이 뭐 마차 타고 가는데 이 마부가 막 서두르는 거야. 마음이 바뀌면 와서 죽일까봐. 그럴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안영이 그럽니다. 야 이놈아, 빨리 간다고 죽을 게 안 죽고 늦게 간다고 살 게 죽냐 그러는 거야. 저기 지금 들에 뛰는 사슴을 봐라 이거야. 오늘 저렇게 뛰고 내일 우리 밥상에 와 있는 게 운명인데 내가 빨리 가서 도망간들 내가 잡을 마음 있고 내가 죽을 운명이면 벌써 죽었고 천천히 가도 안 죽으려면 안 죽는다. 이런 거예요, 이 사람은. 그런 일이야. 자, 이 장공이 그래서 이 최저가 있는 허수아비를 세워요. 그게 이, 이 경공이에요. 이 동생을. 그래가지고 자기가 모든 대신들에 와서 충성맹세를 받아요. 그러면 있잖아요. 무인, 저기, 정권 시대. 그런데 안영은 아직도 저기 뭐, 저기 뭐야, 그 벼슬을 하는 사람이니까 다 불러들여. 그러니까 모든 대신들이 와서 그 술잔을 하고 최저를 위해서 목숨 바쳐 충성하겠다고 한 거예요. 이 왕 앞에. 그러니까 안영이 어떻게 두고 보냐. 아무리 꼿꼿해도 그 참 다 이제 이렇게 죽이니까 안영 가서 그래요. 어차피 안 맞춰놓고 끌려가서 이제 충성해서 하는데 다들 지켜볼 거 아니야. 야, 저 꼿꼿한 양반이 어떻게 해. 아닌 게 아니라 이 사람이 술잔을 받고 그냥 아, 슬프도다. 이게 오통태가 세상에 군주에게 충성을 할 것인지 나라를 할 것인지 이게 세조의 마음이 모르겠다 이게 사실. 그러니까 맹세를 안 해요. 근데 또 죽이고 싶었잖아요. 근데 못 죽여. 이, 근데 이 안영이 덕망이 어마어마한 거죠. 손을 못 댈 정도로 그 풍기는 아우라가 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또 그걸 못 죽이는데 세조가 결국은 경공이 허삽인 줄 알았는데 딱 보니까 이, 이게 이제 전해가는 거고 여기를 제거를 해서 결국은 나라를 바로 잡고 이분을 다시 재상에 앉힙니다. 상국으로 앉혀가지고 그때부터 정치를 하는데, 아, 경공이 또 여기 왜 옛날 그 왕들이 하는 취미가 이제 사냥을 많이 하는데 새를 잘 살려서 이제 잡아오는 거를 좋아했었나 봐요. 그래서 새 관리자가 척추라는 사람이 있었어요. 여러 번 잡아가지고 마음을 관리를 하는 거죠. 궁에서. 근데 이거를 잘못해서 다 날려보내. 그러니까 왕이 좋아하는 짓을 못 이게 했으니까 이제 얘를 죽여라 해서 조정회에서 나온 거야. 근데 안영이 새 때문에 얘가 목숨이 날아가는 걸 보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, 사실은. 뭐 다시 잡아보라. 근데 이게 절대 권력자니까 이것도 뭐 누구도 못 말했는데 안영은 거기서 그래요. 제가 처추가 죽을 이유 세 가지를 댈 텐데 그거 듣고 죽일 이유가 있으면 그때 사형을 집행하겠다 그런 거야. 그러니까 아니 경공이 그러라. 첫째, 처추 너는 왕의 아끼는 새를 관리를 잘못해서 날려보낸 죄, 그건 죽어 마땅하다. 두 번째, 우리 임금이 새 때문에 사람을 죽이는 데서 사실 다른 나라 사람들한테 일부에게 그것도 죄다, 죽을 죄다. 세 번째, 다른 제후들이 야, 그 제 나라 임금은 야, 어떻게 사람보다 새를 중시 여기냐. 이게 놀림감이잖아요. 그런 죄. 이, 그러니까 경공이 들어보니 야, 사람이 이게 <laughs> 그렇잖아요. 사, 사람이 우선인데 새 때문에 사람 죽이는 게 내가 이제 그, 그래서 그래서 죽일까요? 그러니까 야, 됐어 그런 거예요. <laughs> 이게 처치에서 얘기예요. 이분은 촌철살인의 극한 놈 그러잖아요. 자, 어느 날 여기 약간 저기 했는데 그 옆에
말을 잘하면 다 살았네. 저 당시엔 말 잘하면 다 살았네.
그게 누구예요? 옛날에 그 저기 소진과 장의가 그거 해가지고 다, 다 청, 전화를 통일한 거잖아요. 자, 아까 다시 지도를 딱 그리면 여기 산동반도 여기가 이제 제나라라 했어요. 여기가 진나라가 있었습니다. 요, 요 세력이 요리 옮겨간다 그랬잖아요. 근데 이걸 지나서 이제 나중에 여기까지 오나라까지 왔는데 그래도 다 이제 이게 한때에 제태를 패자를 했던 나라들은 그 어떤 위세나 이런 게 그래도 유지되고 있었는데 여기에 평공이라는 그 왕이 야, 여기 보니까 지금 뭐야 어수선한 것 같아. 그러니까 요 나라에 가서 그, 그 국내 사정을 보고 우리가 쳐들어가도 이길 수 있는지 해서 범소를 보내요. 요를 사신 파악을 해서 제 나라의 사정을 보고 오라 보고 하라는데 얘가 와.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더 대국이 된 거예요. 침으로 여기 좀 약간 떨어졌고. 그래서 이제 이게 피로연을 하는데 이제 피로연보다는 뭐랄까요. 회연을 하던데 이제 사신이 왔으니까 극진히 대접해야 돼요. 왜 강대국에서 오면 왕이 대접하고 그러는데 요 친구가 건방을 떨어요. 원래 이제 여기는 제후가 있고 왕이 있고 요 밑에는 이제 대신들이에요. 경들이잖아요. 경은 경끼리 이제 술잔을 주고받고 하는 거니까 예의인데, 아, 그냥 그 술이 침착하고, 아, 오늘 여기 이게 저기 제 황공, 아, 여기 그 경공, 제 경공, 그러니까 그 왕의 술잔을 내가 받고 싶다 이거예요. 이건 건방의 극치잖아요. 근데 대국이니까 이거를 받아줘야 되는 거예요. 그렇지 않으면 그냥 이제 물고 들어오니까. 그래가지고 이 경공이 자기를 먹고 얼른 줘요. 그리고 옆에 이제 여기 그거예요. 안영이 그걸 잔을 따로 주라는데 안영이 잔을 빼버려. 야, 너는 나하고 동급이니까 내가 따라줄게. <laughs> 어? 왕의 잔을 뿌리친 거예요. 그 사실 불경죄는 아직 굉장한 건데, 그러니까 이 범소가 아이씨, 이거 자기 의도가 아니니까. 그런데 내가 그러면 여기서 음악을 틀면 내가 춤을 추겠다 이거예요. 근데 그 음악은 뭘 요구하냐면 주나라 황제, 아까 천자만 위한 음악이 있었나 봐요. 우리 여기 뭐야 그, 그 종묘제례악처럼 왕들을 위한 음악이 있는데 그걸 각 나라가 이 천자가 다니면 환영회 때 그걸 틀어주는 거예요. 그 연주자들이 딱 이, 그 악사들이 그 악장한테 야, 그 황제, 이게 천자의 그 음악을 틀면 내가 여기서 춤을 출게 그래요. 그럼 그 급이 해야 되는 건데 이건 또 다 알잖아요. 그 음악가들은. 근데 그 음악하는 그 악장이 나 그거 들어본 적도 없고 우리 연주 못합니다. 그냥 거부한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친구가 아, 이것들이 그래가지고 가요. 가서 보고를 해. 그러니까 경공이 난리 났잖아요. 야, 어떻게 대국에서 우리가 불경시하면 저놈들 쳐들어오는 거 아니야? 그러니까 안영이 그런 거야. 이 친구는 여기 온 의도가 우리가 군신 관계가 어떻고 국민들 단결선을 어떤 걸 보러 온 거지. 그래서 떠본 거다. 그래서 절대 그러지 못할 겁니다. 가서 보고를 해요. 이 나라는 군신이 내가 이렇게 떠봤는데 하나 흔들림이 없이 다 거절한 거 보니 굉장히 단결이 심하니까 쳐들어가면 안 됩니다 하는 거야. 그래서 거기서 나온 게 어려운 사자성어. 지난번에 우리 그 세한도의 그 사자성어 생각나요? 지나가면서 우리의 인연을 오랫도록 간직하자는 거였어요. 그 준정이가 한번 복습해 볼까요?
아, 음,
복수까지.
장무 상망 있잖아요.
음,
서로 잊지 말자. 그죠? 그거 세한도에 나왔잖아요. 이게 어려웠어요. 사실 잘 쓰진 않게. 오늘 또 어려운 거. 이게
장무장망.
준저, 준저 절충이에요. 이건 뭐냐면 여기도 어려운 게 설명할게요. 절충은 저기가 찌른다. 창으로 찌르는 걸 꺾은 거예요. 어떻게 꺾었냐? 요게 술통
음.
준자예요. 요거는 도마 조자인데 준저절충인데 이 도마는 우리가 칼도마가